노자와 베토벤을 같이 진행할 저는 이제 딱 보면 베토벤 역할인 거 아시겠죠? 네, 우리 노자의 역을 맡으시는 철학자 최진석 교수님입니다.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. 어서 오십시오. <laughs>
안녕하세요. 네.
오늘 굉장히 스포티하십니다.
멋을 잔뜩 냈습니다.
네, 이야, 멋집니다.
예, 멋이 좀 나는지 모르겠는데, 예, 운동화도 새로 샀습니다.
네, 네, 이발도 새로 하셨습니까?
예. 예.
네,
근데 바로 하면은 좀 그러니까 며칠 전에 했어요.
그렇죠. 며칠 전에, 저도 며칠 전에 했습니다.
예.
네. <laughs> 혹시 그 노자와 베토벤을 그 전에 보신 분도 좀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 을숙도에서는 이제 안 보신 분들도 좀 많이 오시지 않을까 싶은데 혹시 보신 분, 네, 그럼 안 보신 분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.
예. 보신 분들 많이 계시네요. 예.
네네. 자, 그러면은 뭐 어쩔 수 없이 노자와 베토벤 그 탄생 비화를 좀 설명을 드려야겠습니다.
예. 예. 아, 예, 그러시죠.
네네네.
예.
뭐 이미 들으신 분은 또 재미삼아 한 번 더 들으시고요. 사실 한 6년 전 2015년 저희들이 처음 만날 때까지는 생면부지?
예. 예. 그렇죠.
그렇죠.
전혀, 예, 예, 예,
전혀 모르는 사이였습니다. 근데 저는 이제 EBS 특강에 우리 그 최 교수님이 그때는 이제 서강대 교수 하고 계실 때인데 노자에 관한 특강을 하셨습니다.
예. 예. 예, 예.
그죠?
그렇죠. 예, 예.
그 EBS.
2013년에 했을 거예요, 제가.
예, 근데 제가 본 거 한 14년 정도 본 것 같고요.
예, 예.
하여튼 그걸 보고 또 최 교수님 그 인간이 그리는 분이 책을 또 읽고 제 평생에 그런 마음을 먹은 게 처음인데 꼭 이분을 한번 만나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은 거예요.
분이,
그래서 무턱대고 서강대 이제 그 철학과 사무실에 제가 전화를 드렸습니다.
예. 예, 예. 사무실에 오는 전화는 거의 다 저한테 이제 전달이 잘 안 되거든요. 사무실에 오는 전화를 저한테 다 전달하면 너무 많기 때문에, 그래서 이제 이 고참 조교들은 다 보고 거의 다 전달 안 하거나 아주 중요한 것만 자기 판별해서 전하는데, 그때는 신참 조교가 와가지고 <laughs>
그렇죠. 아, 그게 운명입니다.
예.
네네.
신참 조교가 와가지고 그날 나한테 온 전화들을 빼곡히 다 적어왔더라고요. 근데 거기에 이렇게 지휘자라는 부산의 지휘자라는 이력이 있어요.
부산에.
근데 그때 제가 그 철학을 공부하면서 철학은 너무 창백하다.
음,
그러니까 너무 이론적인 어떤 그 뼈대만 있는 것 같다. 그리고 이 창백한 그 철학 이론에 어떤 그 피가 흐르게 해야 되겠다. 그러지 않으면은 진짜 철학이기 어려울 것 같다 해가지고 제가 그 음악을 들으려고 <laughs> 맘먹고 있었던 때거든요.
음, 어,
그런데 그때 지휘자라는 그 이 옆에 써 있는 걸 보니까 나한테 좀 이렇게 필요한 분 같아요.
네네.
<laughs> 그래서 저도 어디서 온 전화를 제가 이렇게 다시 그 전화를 다시 한 거는 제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
콜백. 네. 네.
예, 예.
제가 이제 처음 받았습니다.
<laughs>
<laughs> 그렇게 해서 제 기억이 선명한데요. 연주 끝나고 막 이렇게 집으로 귀가하는 차 안에서 전화를 이제 받고 너무 반가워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전화로 이렇게 대화를 하다가 한 두 달 후 이제 15년 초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.
그렇죠. 예, 예.
2015년 1월에 제가 만나러 이제 서울 상경을 이제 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최 교수님을 뵙고 처음 이제 첫 질문이 제가 평생을 음악을 한 사람인데 내가 왜 음악을 해야 됩니까?
예, 예.
하는 질문을 이제 무턱대고 했습니다.
예. 그래서 그 질문을 받고 저는 좀 당황스러웠어요. 왜,
전혀 당황하지 않으셨던 것 같은데.
<laughs> 왜 본인한테 해야 될 질문을 나한테 하나.
<laughs> 그렇죠. <laughs> 맞아요. 그건 그렇습니다.
<laughs> 그래서, 그래도 또 이제 그 질문을 주고받는 게 또 내 직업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대답해, 논어에 나오는 한 구절이 그때 머릿속에 떠올랐어요.
네, 네.
그래서 이 인간, 이게 공자가 보기에 인간은 시를 읽어서 시가 주는 감동으로 떨쳐 일어나는 거예요.
흥을 돋구고.
떨쳐 일어나요. 그 다음에 그 예를 통해서 세상살이를 잘 하는 거죠.
네.
예, 우뚝 서는 거예요, 세상에서.
음,
그 다음에 성어, 악, 음악으로 완성된다.
음, 음.
음악으로 완성된다.
그렇죠.
모든 신전에는 최초로 무엇가 있었냐면은 춤과 음악이 있었어요.
네네.
경전이 있기 전에는 춤과 음악이 있었습니다. 이게 소리가 있었어요.
음,
그 다음에 신전에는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인간의 완성된 상태 혹은 완성된 경지, 이걸 우리가 신에 가장 가까운 경지 혹은 신적 경지 이렇게 표현한다면은 그 신적 경지에는 문자들이 힘을 잃고 소리만 존재하는 것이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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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예. 그래서 이 완성된 상태는 음악이 있다는 공자의 말은 나한테 굉장히 설득력 있게 다가왔죠.
음.
그래서 그 말씀을 제게 인간이 완성되려면 음악을 해야 된다.
네.
그래서 아마 지휘자님도 당신이 한 인간으로 완성되는데 음악이 필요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.
그렇죠. 제 질문을 듣고 진짜 1초의 망설임 없이 지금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. 흥어시, 입어래, 성어악.
예.
근데 사실 저는 이제 평생 처음 듣는 얘기여가지고 굉장히 충격이었었어요, 그때.
예. 근데 저는 이렇게 하면 내가 논어를 다 외우고 있는 것 같은 착각을 했는데 저는 이상하게 복이 좀 많은 것 같아요.
<laughs>
잘 이렇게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그게 또 올라요, 그때. <laughs> 예.
예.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왜 음악이냐 하는 것이 바로 이제 궁금하더라고요.
예.
두 번째 질문이 그러면 왜 음악입니까? 하고 또 질문을 했죠.
예. 예.
그러니까 이제 감동에 관해서 얘기를 하셨어요. 그죠?
예, 예, 예.
네.
그 음악, 뭐 예술이 전반적으로 그렇지만 우리가 인간은 그 어떤 감동의 장치가 있어야 되거든요.
음,
인간은 세계와 관계를 맺으면서 사는데 이 관계 맺는 넓이와 깊이는 감동에 의해서 결정이 돼요.
음,
그것을 얼마나 이해했느냐 하는 것이 그 사람을 바로 움직이게 하진 않아요.
네네.
그런데 그 사람이 감동을 하면은 바로 움직이게 하거든요.
음, 음,
일체가 됐다는 것은 감동이 있어요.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수학 공부를 할 때도 수학을 이해만 하는 사람하고 수학의 구조나 그 질서를 읽고 거기에 감동을 느끼는 사람이 있는데 감동을 느끼는 사람은 어떻게 당할 수가 없죠.
음, 네네. 음.
예.
그래서 그 감동이란 얘기까지 이제 하시면서 그러면은 이제 바로 제가 머릿속으로 저 스스로가 이제 궁금한 것이 이걸 제가 평생을 음악을 했는데 나라를 구하는 아니면 인간을 완성하는 그런 단계로 성어악을 했는지 또 그리고 제가 하면서 제 스스로가 감동을 했는지 하는 것을 마구마구 이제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
예. 예.
그런 이제 작용이 시작이 됐습니다.
예, 예, 예.
네.
근데 저는 그 철학으로는 내가 그때 내 수준으로는 철학이 나한테 아름다움을 느끼기는 하지만 그것이 나를 이렇게 아주 저 밑바닥에서부터 감동을 받게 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.
네네. 철학이.
예, 예.
네네네.
그렇게 근데 그 감동의 장치가 철학하는 나한테 장착이 되지 않으면은 나는 그냥 다른 사람 글이나 보다 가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죠.
아, 네네.
그래서 그때 이제 저는 어떤 그 감동의 장치가 나한테는 필요했어요.
음, 음, 네네.
근데 그 감동의 장치를 저는 음악에서 구한 거죠.
그러네요.
예.
자, 오늘 그 노자와 베토벤 을숙도에서 처음 갖는 노자와 베토벤의 주제가 운명입니다.
예.
그래서 저희 두 사람이 어떻게 보면 운명 같은 만남을 한 것 같아요.
예, 저는 그런 운명이라고 생각해요.
네네.
예, 운명이라고 생각. 뭐 사모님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<laughs> 그 운명이라고 생각해요.
<laughs> 네.
그렇게 해가지고 이 철학에는 감동이 필요하니까 음악에 세례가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또 음악은 또 이 청백한 어떤 사유, 높이, 이것이 반드시 이렇게 수열이 돼야 되거든요.
네네. 사유. 네. 네네. 네네.
그래서 철학과 음악이 만나야만 되겠다 하는 것을 그때 누가 보면 좀 경솔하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음. 네.
처음 만났죠. 그 다음에 우리가 한 2시간 만에 결정한 거죠.
네. 그렇습니다. 2시간 만남, 2시간 만에 제가 그러면 최 교수님 저하고 같이 콘서트 합시다 하고 제안을 했고 바로 1초도 안 걸리고 즉답을 하셨습니다.
예. 근데 그때 꼭 같이 한다고 해야 좀 폼이 날 것처럼 그래가지고.
<laughs> 자, 그렇게 해서 운명적으로 탄생한 것이 이제 노자와 베토벤입니다.
<laughs>
자, 그러면은 이쯤에서 일단 처음 준비된 곡을 한 곡 듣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부터 또 말씀을 이어가도록 그렇게.
예. 알겠습니다. 예, 좋습니다. 저도 들어가서 듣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
예, 잘 감상하십시오.
자, 그러면은 드보르작의 신세계 교향곡 2악장 들려드리겠습니다.
예.